문제 해보자. 먼저 자연수를 원소로 한대. 이거 몇 번 풀어본 것 같으니까. 자연수를 원소로 한다니까 자연수를 x에다 줘보는 거지. 이렇게 1이 a의 원소이면, 맞아. 3이 a의 원소이다. 그런데 여기까지만 쓰면 안 되고 뭐를 적어야 돼? 2가 a의 원소이면 4 빼기 2는 얼마야? 2지. 2가 a의 원소이다. 그 다음에 3을 대입해봤자 이건 중복이 되잖아. 1이 원소가 되면 3도 원소가 된대. 그리고 2가 원소면 2가 원소 그대로 된대. 그런데 3이 원소면 1이 원소니까 얘랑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 거잖아. 어찌됐든 집합 A는 1을 원소로 하면 3이 원소로 들어오고 2가 원소면 2가 그대로 원소래. 맞지? 그 다음에 뭐 다른 큰 수를 넣을 수는 없어. 예를 들어 뭐 4를 넣어보면 4가 원소이면 0이 원소가 돼버리거든. 그런데 0은 자연수가 아니기 때문에 자연수를 원소로 갖는 집합이란 말이 어긋나게 되잖아. 그래서 딱 최대로는 이 세 개까지 집어넣을 수 있다 라고 봐야 되는 거야. 자, 그리고 45번 보자. 이건 이제 부등식 형태, 부등식 형태만 잘 그려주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숫자로 푸는 게 아니잖아. 지금 뭐 A나 B나 C가 정수를 원소로 한다라는 그런 말은 없어. 그래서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풀어줘야지. 먼저 A가 3 이하래. 이게 A야, A. 그 다음에 B는 어떻게 그려줘야 된대? A를 끌어안도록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지. 그래야 A라는 범위를 B가 포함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이제 C가 누구까지? B까지 끌어안을 수 있도록 C를 이렇게 그려주면 되지. 그러면 A가 B에 포함되고 B가 C에 포함되면서 문제의 요구 조건을 만족해. 그러면 A라는 숫자는 3과 7 사이에 끼어서 그려지지, 이렇게. 그런데 얘가 이쪽으로 가면 안 되지. 선생님 그랬잖아. 어떤 범위의 바깥에 이렇게 개구간 구멍 뚫려 있는 게 있으면 등호가 안 붙는다고 했고, 여기는 등호가 붙어도 되지. 왜냐면 이 닫혀 있는 구간이 얘의 바깥에 있으니까. 그래서 A의 범위가 잡혔어. 그래서 A는 4, 5, 6, 7에서 정답은 이렇게 4개가 돼야 돼.
자, 그 다음 44번 문제인가 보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부등식으로 푸는 건 맞아. 그래서 그림을 잘 그려놨네. 그림을. 그럼 이대로 마무리 지었으면 됐는데 폐구간이 바깥에 있으니까 그냥 등호만 잘 이렇게 붙여서 풀면 되지. 왜 물어봤을까? 자, 그러면 여기는 맞고 여기를 풀면 일단은 이항을 해보면 3a는 마이너스 9보다 작잖아. 이항을 해보면 이렇게. 그럼 a는 마이너스 3 이하가 되지. 그래서 답이 맞아 보이는데? 뭘 잘못했을까? 왜 물어보지? 맞게 푼 것 같거든 지금. 다시 한번 해볼까? 먼저 a가 a보다 크고 9보다 작은데 그걸 b가 포함할 수 있어야 되는데 b는 마이너스 4 이상 마이너스 3a 이하야. 그러면 얘는 이렇게 푸는 게 맞거든. 그럼 a는 마이너스 4 이상이 맞아. 여기 맞아. 그리고 이거를 정상적으로 이항해서 풀면 이렇게 되는데 맞아 이거. 왜 물어봤는지 모르겠네. 정상적으로 아주 잘 풀었어.